근데 이게 또 외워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아,
자, 오늘 배우는 여러 가지 미분법에 제일 처음에 나오는 건 몫의 미분인데, 이 몫의 미분은 간단하게 얘기하면 분수 미분이야. 분수가 나왔을 때 어떻게 미분할 건지. 이거 외우면 이 공식으로 위에 것도 할 수 있기 때문에 1번은 굳이 외우지 않아도 돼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x의 n제곱 미분하는 건데, x의 n제곱 미분하면 n, x의 n-1제곱 이미 알고 있어요.
네.
우리가 오늘 새로 외워야 하는 건 이겁니다. 자, 1번과 2번은 배웠죠?
네.
자, 얘 봐봐. 얘가 이렇게 둘, 이렇게 둘, 이렇게 둘이 짝이야. 사인, 코사인, 코사인, 사인이잖아.
네.
비슷한 게 나왔지? 자, 그 다음에 탄젠트 미분하면 시컨트 제곱인데, 시컨트를 미분하면 시컨트 탄젠트야. 그러니까 여기 문자가 비슷한 게 같이 써 있어. 코시컨트는 미분하잖아. 여기 코자가 봐봐. 코자가 들어있는 애들 있지.
네.
다 미분하면 마이너스가 있어.
와우.
오,
왜냐면 이게 우리가 특징을 알아야 공식을 기억할 수 있으니까. 근데
좋아 보이지 않아.
그리고 봐라. 탄젠트랑 코탄젠트가 역수잖아.
네.
탄젠트 미분하면 시컨트 제곱이고 코탄젠트 미분하면 마이너스 코시컨트 제곱이야. 비슷해 얘네끼리 또. 그 다음에 모양이
별로 비슷한데.
아니 제곱이 나온다는 게 여기 제곱 아무것도 없잖아.
어, 그런데?
그리고 시컨트는 미분하면 시컨트 탄젠트, 코시컨트는 미분하면 코시컨트 코탄젠트인데 아까 말한 것처럼 코자는 미분하면 마이너스가 붙어요. 그래서 이걸 외우셔야 되고요.
진짜 연관성이 하나도 없어요. 어떻게. <laughs> 아니, 못 외우겠어요.
자, 그리고 이제 공식이 제일 처음에 몫의 미분을 배운다라고 했잖아. 몫의 미분은 y는 책에 있는 거 분모 똑같이 써줄게. 뭐지? Y는 gx. 자, gx분의 fx라고 하면 얘를 미분하면 뭐가 되는지를 배우는 거거든. 근데 이것도 증명을 한다면 뭐 이걸 계산한 걸 hx라고 하자. 그럼 h prime x는 limit, 아 h가 별론데? 여기 h 또 쓸 거라? 뭐라고 쓰지?
별표.
fgh, 어?
별.
별표? 별표는 안 되지.
아, 해준 거.
fg, i도 별론데?
절대요.
그냥 h라 쓰자. 별표는, 야, 별표는 안 되지. 그럼 여기 그냥 델타 x라고 쓸게. 그럼 얘가 어떻게 되냐면 델타 x분의 h x 플러스 델타 x 마이너스 hx고요. Hx 자리에 hx는 gx분의 fx라 했잖아. 그걸로 바꿨어. 얘가 gx 플러스 델타 x 분의 fx 플러스 델타 x, 얘도 마이너스 gx분의 fx 이렇게. 분모가 다르다. 그럼 뭐 해야 돼?
음,
통분해야 돼요. 자, 그래서 얘하고 얘를 곱한 걸로 대충 통분을 해보면, 아, 자리가. 자, 그러면 얘를 gx 플러스 델타 x 곱하기 gx로 통분할 거야. 그럼 여기 fx 플러스 델타 x에는 gx를 곱하고 여기 있는 fx에는 gx 플러스 델타 x를 곱할 건데 여기 지금 분모에 델타 x가 있잖아.
네.
그러면 이거를 다 계산하면, 자, 이거 하나만 하자. 하나만. 다른 거는 하지 말고. 자, 이거 계산을 하면 이렇게 곱한 게 분모지.
네.
그래서 델타 x 곱하기 gx 플러스 델타 x 곱하기 gx. 얘도 그냥 쓸게. 이거 모든 도함수는 다 도함수 정의 이용해서 증명한다 했잖아. 그래서 우리가 이제 얘를 외우고 있으면 얘 미분한 게 궁금하면 이걸로 계산을 쭉 하면 그게 답인 거야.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거의 극한을 찾을 방법을 생각해 봐야 되는데, 얘 봐봐, 얘. 얘. 이것만 가지고는 못 찾잖아.
네.
근데 여기 지금 자 봐, gx에 뭐가 곱해져 있냐면 f x 플러스 델타 x가 곱해져 있거든. 자, 이거 그냥 순서만 바꿔서 썼어. 근데 얘들아, 이게 f prime x 모양이 되려면 여기 fx가 빼져 있으면 되지.
네. 네.
일단 이걸 써보자. f prime x 모양이 되게. 자, 그러면 이거를 분배하면 gx fx거든? 내가 마이너스 gx fx를 했어. 그러면 여기다 뭘 해줘야?
더하기
플러스 gx 곱하기 fx를 해줘야 크기가 바뀌지 않지.
네.
자, 그런데 여기까지는 한 거고 뒤에는 뭐가 지금 있어? 마이너스 fx 곱하기 gx 플러스 델타 x가 있거든? 이거 뭘로 묶을 수 있어?
F,
이것도 fx로 묶어보자.
네.
그러면 마이너스 fx로 묶어서 써볼게. 이걸로 묶었어. 그럼 얘는 gx 플러스 델타 x가 되고 아까 이게 마이너스 gx가 되겠지.
음, 네.
모양을 적당히 보면서 쓰는 거야. 자, 얘가 분모는 어차피 이렇게 이렇게 따로따로 계산할 수 있잖아. 일단 얘들아, 여기 앞부분을 먼저 계산을 해보면 델타 x가 0으로 가거든? 그럼 요 부분의 극한은 뭐가 돼? 이게 f'x가 돼. 자, 여기 f'x. 자, 봐. 얘는 델타 x가 없기 때문에 그냥 gx야. 얘는 델타 x가 0으로 간대. 그럼 여기 0 넣으면 gx, gx지.
네.
그럼 gx가 두 개니까 이거의 제곱 빼기 얘도 두 번째 것도 보면 요 부분 있지. 이 부분.
네.
이 부분이 뭐가 돼?
네.
G'x. 얘는 델타 x 없으니까 fx 그냥 쓰고요. 델타 x 0으로 가면 얘도 gx, gx니까 gx의 제곱이 되죠. 자, 모양을 봐봐. 얘가 뭐냐면 모양이 gx의 제곱분의 이거 빼기 이거거든? 이거 빼기 이거. 그래서 얘를 적어보면 이렇게 돼요. 왜 안 올라가지? 뭔가 이상한데? 자, 그래서 얘를 미분을 하면 일단 분모를 제곱해. 이게 맨 밑에 썼던 거. 그 다음에 이거를 앞에다가 쓰면 어떻게 되냐면 분자 미분 분모 그대로 빼기 반대로 분자 그대로 분모 미분이에요. 자, 이게 분수 몫의 미분을 하는 공식이에요. 꼭 외워야 돼.
네.
자, 그 다음에 이건 다 알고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아까 이거 외우라고 했던 거 있잖아. 증명 계속하면 졸리니까 하지는 않을 건데 얘도 만약에 굳이 하고 싶어. 만약에 3번을. 그러면 이렇게 하면 돼. 탄젠트 x를 미분한 게 궁금하잖아. 그럼 도함수의 정의 h가 0으로 갈 때 뭐분의 h분의 f x 플러스 h 마이너스 fx인데 fx가 이건 거잖아. 그래서 탄젠트 x 플러스 h 마이너스 탄젠트 x니까 덧셈 정리 이용해서 적당히 잘 계산을 하면 답이 나오고요. 아니면 탄젠트가 코사인분의 사인이니까 고쳐서 잘 변형할 수도 있어요. 자, 어쨌든 얘를 외워오세요. 그 책에 증명이 친절하게 나와 있어요. 방금 얘기한 코사인분의 사인으로 고쳐라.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 공식을 외웠다고 치고 몫의
그런 느낌이에요.
<laughs> 자, 이게 봐. 필수예제 1번을 봐봐. 함수를 미분하시오인데 얘들아, 이게 지금 뭘 이용하는 거냐면 몫의 미분을 이용하는 거야.
노트 급하지 않아요?
안 급해요.
급해요.
오, 색깔 이쁜데.
책에 이렇게 나와 있었거든?
네.
얘 미분하면 뭐야?
G X 제곱.
일단 분모를 제곱해요. 분모 제곱.
그리고 위에 거 미분,
마이너스
위에 거 미분 f'x 그대로
밑에 거 그대로.
더
fx
빼기 fx
fx G prime X
G prime
미분하고 그대로 그대로 미분. 여기가 빼는 거고 순서 헷갈리면 안 돼. 이거를 여기에 대입을 해서 생각을 한다면 분모를 제곱해.
S 플러스
3x 플러스 1 제곱. 분자 미분해. 1 미분하면
1 0.
1 0
0. 그럼 0 곱하기 분모하면 0이니까 안 써도 되지. 그리고 위에 거 1 그대로 쓰고, 여기 봐. 위에 거 1 그대로 쓰고 g'x 분모 미분한다. 뭐 이렇게 할 수도 있어.
저 전개 왜 안 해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 거지. 그 다음에 3번을 볼게요.
전개하다가 틀리기 전에.
3번도 미분을 해보면 일단 몫의 미분은 분모를 제곱해요. 그 다음에 f'x 얘 미분하면 코사인 x 분모 그대로 마이너스
코사인 x 그대로 그다음에 1 플러스 3
fx니까 1 플러스 사인 곱하기
마이너스 3
마이너스
g'x인데 그치, 마이너스 사인.
사인 x.
그럼 여기 플러스하고 사인 해서 전개해서 잘 정리하시면 돼요.
2
자, 그 다음에 2번을 볼게요.
네.
2번에 보면 다음 함수를 미분하시오 라는 문제인데 우리는 3번을 한번 해볼게. 2번도 해야 되려나? 자, 2번은 얘들아 뭐, 여기 문제 3개가 다 마찬가지야. 몫의 미분을 이용할 수도 있지만 그냥 수학 2에서 배웠던 미분이 더 간단해요. 만약에 2번을 한다고 하잖아. 분모의 x세제곱은 여기 항 3개에 골고루 붙이거든.
네.
그래서 이 상태에서 약분을 하면, 이렇게 약분하면 2x제곱, 얘는
2x
마이너스
마이너스 3 플러스 x세제곱분의 1인데 x세제곱분의 1을 x의 몇 제곱이라고 하면 뭐가 돼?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제곱. 그리고 나서, 자, 아직 미분 안 했어. 그리고 나서 미분을 해. 그럼 뭐가 되지 얘는?
4x
4x
4x 0. 그럼 얘는 어떻게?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
그렇지. 일단 지수인 마이너스 3이 앞으로 오고
x
마이너스
하나 빼니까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
네.
이렇게 하면 돼. 그러면 얘가 4x 마이너스 x의 마이너스 4제곱은 x 4제곱분의 1이니까 이런 모양이 될 거예요.
자, 그 다음에 3번으로 가봐요. 자, 3번은 여기서 오늘 배운 삼각함수 미분 공식을 알고 있느냐를 물어보는 거야. 자, 여기 책에도 친절하게 써 있어요. 근데 이거 보면서 하면 절대 의미가 없어. 이거 외운 다음에 외워서 풀어야 돼. 하나만 해보자. 두 개만 해보자. 3번부터 보면 곱의 미분이지.
네.
자, 곱의 미분 일단 앞에 걸 미분해. 시컨트 미분하면 뭐야?
탄젠트 곱하기 시컨트.
시컨트 탄젠트라고 써볼게. 책에도 그렇게 써있어. 자, 코시컨트는 이제 그대로 써요. 미분하고 그대로. 더하기 시컨트 그대로 쓰고 코시컨트 미분해서 곱할 거야. 코시컨트 미분하면 마이너스 코시컨트 코탄젠트 코탄젠트 x.
마이너스 시컨트 x 탄젠트 코탄젠트 x.
자, 얘를 정리하면 돼요.
네.
됐어? 얘 탄젠트가 코사인분의 사인이잖아.
네.
얘 코사인분의 1이잖아.
네.
사인 제곱.
아, 잘못 썼네. 아, 잠깐만. 얘 필요 없지. 얘가 코사인분 쓰자. 탄젠트가 코사인분의 사인인데 코시컨트는 사인분의 1이니까 약분될 거거든. 그래서 이거 써서 약분해서 간단히 하세요. 알겠죠?
네.
자, 4번을 볼게요. 4번은 몫의 미분이야. 자, 몫의 미분은 계산할 때 어떻게 하는 거야? 분모를 제곱.
제곱.
자, 그래서 1 플러스 탄젠트를 제곱하고요. 분자 미분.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 곱하기 1 플러스 분모 그대로 마이너스 분자
마이너스 사인
코사인
그대로 쓰고 분모를 미분하는데 1은 미분하면 0, 탄젠트는 미분하면
0
코시컨 시컨.
시컨트 제곱.
시컨트 제곱.
미안하다.
자, 정리를 좀 해봐요. 1 플러스 탄젠트 x를 제곱하면 1 플러스 2 탄젠트 x 플러스 탄젠트 제곱이 되고요. 얘는 분배하면 마이너스 사인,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인 x 탄젠트 x, 아니 얘들아, 시컨트 누구의 역수지?
사인 아니
사인, 코사인,
사인 코사인 코사인.
사인
시컨트 코사인의 역수야. 그럼 이게 코사인 분의 1 두 개랑 코사인을 곱하면
코사인
코사인,
코사인 분의 1이 하나 남으니까 시컨트만 남겠지.
네.
그 다음에 여기 지금 보면 1 플러스 탄젠트 제곱이라고 돼 있는데 분모에 1 플러스 탄젠트 제곱이 몇이지?
그
1 플러스
아,
코시컨트.
탄젠트 제곱.
네.
코시컨트 제곱.
네,
시컨트 제곱인가? 아, 시컨트 제곱 아니에요?
시컨트 제곱.
시컨트 제곱이야. 그럼 이거를 시컨트 제곱? 이게 지금 아쉬워할 일이야. 본인이 제대로 안 해놓고 플러스
너무 어려워.
어, 뭐야, 나 완전 잘했네. 아,
이 탄젠트. 자, 이제 이렇게 쓰잖아. 그럼 여기 봐봐. 이게 곳곳에 뭐가 있냐면 시컨트 코사인 분의 1이지? 맞아? 얘 코사인 분의 사인이지? 코사인 분의 코사인 분의가 있거든? 분모 분자에 코사인을 곱해.
오.
어? 다 써야 될까? 자, 써볼게. 마이너스 사인 마이너스 사인 x 곱하기 탄젠트를 코사인 분의 사인으로 바꿔.
네.
여기 시컨트도 코사인 분의 1로 바꿔.
사인, 네.
그 다음에 여기 시컨트 제곱 있잖아.
네.
이 시컨트 제곱도 코사인 제곱분의 1로 바꾸고 여기 있는 탄젠트도 코사인 분의 사인으로 바꿔.
음, 사인,
왜 바꿨지?
역사.
분모 분자에 코사인을 곱해.
네.
분모 분자에 코사인을 곱해서 간단히 하면 이거 사실은 이게 답이 어떻게 해도 그닥 간단하지는 않아. 얘가 코사인 제곱을 곱하면 얘는 1이 되고 얘는 뭐 2 사인 x 코사인 x가 될 거고 코사인 하나만 곱하는 게 낫겠다.
아, 사인,
얘만 제곱이니까 코사인 하나만 곱하면 얘는 코사인 분의 1이니까 시컨트 되고 얘는 2 사인 x가 되고 얘는 코사인을 곱하면 뭐 사인 x, 코사인 x, 얘는 곱하면 사인 제곱, 얘는 1 뭐 이렇게 되거든? 그러면 별로 안 간단한데? 뭐 여기서 이 1을 사인 제곱 플러스 코사인 제곱으로 바꿔도 그닥 간단할 것 같지는 않아. 그리고 아니면 여기서 얘가 이게 시컨트 탄젠트였잖아. 뭐 얘네를 적당히 탄젠트로 묶거나 할 수 있는데 지금 책에는 보면 코사인 곱하기 1 플러스 탄젠트 제곱으로 그냥 했거든? 근데 그거나 이거나 어차피 둘 다 간단하지는 않다. 여기 분모를. 책은 어떻게 했냐면 지금 여기 분모 있지? 1 플러스 탄젠트 제곱. 얘가 얘하고 얘가 시컨트 제곱 플러스 2 탄젠트 x잖아. 얘를 아니, 근데 얘는 그냥 이걸 놔뒀구나. 책은 그냥 이걸 놔두고 여기 있는 코사인 분의 1만 분모로 내렸거든? 그렇게 계산할 수도 있겠다. 근데 둘 다 별로 안 간단해. 그래서 자기가 본인이 보고서 적당히 최대한 간단히 한 식으로 적으세요.
네.
책에서는 그냥 얘를 그래도 일단 적어보면 여기 분모를 전개하지 않고 1 플러스 탄젠트 x의 제곱이라고 썼어. 얘를 그냥 그대로 적었고 요 부분 있잖아. 이 부분이 지금 분모 분자에 다 누가 있어? 코사인, 여기 지금 이 세 개에 두 개나 코사인이 있으니까 얘를 코사인 x를 여기 분모로 내렸어. 그럼 이제 이게 마이너스 사인 x 코사인 x가 되고 얘네들은 마이너스 사인 제곱, 얘네들은 마이너스 1 이렇게 정리했거든? 둘 다 복잡해.
근데 간단한 기준이 뭐예요?
왜 분모 모양만 약간 달라. 간단하다의 기준은 일단 항의 개수가 조금 줄어든다.
제가 기준 생각했을 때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그 옛날에 배웠던 숫자가 간단한 거야. 그러니까 뭐냐면 코탄젠트보다는 탄젠트가 약간 간단한 거고, 그 다음에 계산이 가능해서 숫자로 쓸 수 있으면 숫자로 쓰는 게 좋고,
음, 정답이 없는
이 부분은 이게 이제 객관식으로 나오면 보기에 있는 거를 보면서 고치는 게 좋고, 그 다음에 주관식일 때는 어쨌든 본인이 할 수 있는 한에서 최대한 간단히 하면 되는데 이런 걸 웬만해서 물어보지는 않아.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오늘 배운 게 여러 가지 함수의 미분이고요. 그 다음 걸 봐봐. 그 다음 거는 합성함수의 미분인데, 자, 얘를 설명을 잘 들어야 돼. 합성함수의 미분은 이런 거야. 예를 들어 fx가 x제곱이고 gx가 대충 2x 플러스 1이라고 해볼게. 그러면 f dot gx 이렇게 생긴 게 있을 거잖냐. 얘를 어떻게 미분하는지를 배우거든. 근데 이제 물론 이런 거는 간단한 예라서 얘는 이제 gx를 먼저 계산하면 2x 플러스 1이잖아.
네.
그러면 fx는 그거의 제곱이잖아.
아, 네.
그럼 이게 이제 2차식이니까 충분히 그냥도 미분이 가능하지만 우리가 여기서 배우는 합성함수의 미분을 꼭 이용해야 하는 거는 식이 복잡할 때 합성함수의 미분을 이용해야 돼. 근데 이제 얘는 어떻게 하냐면, 자 봐. 여기까지 이렇게 합성함수가 나와 있는데 얘들아, 이게 만약에 되게 복잡한 식이라고 생각을 해봐. 여기가. 그러면 우리가 이거를 그냥 미분을 복잡한 식이면 못하니까 보통 어떻게 하냐면 2x 플러스 1을 적당히 치환을 하지. 그럼 이 식이 t제곱이거든? 맞아? 그래서 얘를 한 문자처럼 취급하고 미분을 해. 그러면 여기에 얘를 한 문자처럼 취급했는데 이게 실제로는 한 문자가 아니잖아. 그래서 이거를 미분한 값을 곱하지.
맞아요?
네.
자, 이걸 이제 식으로 한번 적어보면, 자, fx랑 gx가 있는데, 자, 우리가 f.g x를 미분을 하고 싶어. 그럼 이 식은 어떻게 생겼냐면 f 가로 열고 gx잖아. 그러면 우리가 지금 미분을 하고 싶은 건 뭐냐면 f 가로 열고 gx 이걸 다 계산한 식을 x로 미분하고 싶은 거거든? 맞아? 우리가 뭔가를 x로 미분한다는 뭐라고 썼었냐면 dx분의 d 이렇게 썼었어. 지금 내가 빨간색으로 쓴 기호의 의미가 뭐냐면 여기에 적혀있는 식을 x로 미분한다야. 그런데 좀 전에 뭐라고 얘기했냐면 여기 식이 겁나 복잡해. 그러면 그냥 미분을 못하니까 이걸 치환할 거라고 했잖아. 그러니까 이 f 괄호 안에 있는 gx를 치환을 해보자. 뭐라고 치환할래?
별도요.
아, <laughs> 그거 말고 gx를 문자 뭐 t라고 치환을 한다고 해봐. 그럼 이 식이 뭐가 되냐면 fgx라고 써있던 게 뭐가 돼? Ft가 될 거야. 그리고 여기 아까 빨간색으로 있던 건 그대로 쓸 건데, 자 봐봐라. 얘들아, 이거 x에 관한 식이니까 뭐 2x제곱 이렇게 x에 관한 식이니까 x로 미분이 가능했어. 그런데 이게 t에 관한 식이면 t로 미분을 못 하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면 여기 이거 두 개를 분리해서 써. 그 다음에 t로 미분을 하고 싶으니까 여기에 dt를 추가해. 그럼 이 식이 나타내는 건 뭐냐면 t에 관한 식 ft를 t로 미분한다. 얘는 여기 있는 t를 누구로 미분한다? X로 미분한다가 돼. 자, 그래서 만약에 fx는 식이 뭐 x세제곱이고 gx는 뭐 5x제곱 플러스 3이었다고 해봐. 자, 그런데 우리가 f.gx를 미분하시오 라고 하면 일단 ft를 t로 미분해. 그러면 fx가 x세제곱이면 f'x는 3x제곱이지. 그러면 얘는 ft를 t로 미분하면 3t제곱이 될 거야. 그리고 여기에다가 t를, 근데 t가 누구야?
GX.
Gx를 t라고 미분했어. 자, 얘를 뭘로 미분한 걸? X로 미분한 10 곱하기 x를 곱한다. 자, 그런데 t는 원래 누구였지?
X제곱.
5x제곱 플러스 3이었거든? 그래서 얘가 답이에요. 지금 여기 써져 있는 거는 합성함수를 미분하는 과정을 적어 놓은 거고, 실제로 근데 우리가 미분을 할 때는 좀 간단하게 하는 경우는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자, fgx를 미분하시오라고 하잖아. 그러면 일단 ft를 t로 미분할 거잖아. 이걸 t라고 놓으면 얘를 t로 미분할 거잖아. 그러니까 이게 그냥 f'gx가 될 건데 여기에 그게 얘야. 근데 한 문자가 아닌 gx를 한 문자 x처럼 생각해서 f'x라고 미분을 했으니까 여기에 한 문자 취급한 gx 미분한 걸 곱한다. 그래서 우리가 수학 2에서 적당히 식이 복잡하면 한 문자 취급해서 미분한 다음에 한 문자라고 생각한 거 미분한 거 곱했잖아. 그게 여기 있는 합성함수 미분에서 나온 거야. 그 다음에 자, 집에 가서 이걸 외워와야 돼.
네.
뭐냐면 지수함수 미분 2개, 자, 로그함수 미분 2개 외워오셔야 돼요.
약간 이게 위에 것만요? 다 외웠던 거 아니에요?
아, 저번에 외웠지. 밑에 거 안 외워도 돼.
오케이.
오.
그러니까 3, 4는 안 외워도 돼요.
아, 좋았어, 좋았어.